안녕하세요. 부의 본능으로 경제적 자유를 이루고 싶은 복리의 마법사입니다. 저는 지난주에 코로나 백신 주사를 맞았습니다. 생각보다 후유증이 심해서 주말 내내 침대에 누워 있었습니다. 몸이 많이 아프더라고요. 그래도 투자 공부를 게을리하지 않기 위해서 몸이 좀 회복되는 것이 느껴졌을 때 투자 공부를 위해 책상에 앉았습니다. 저는 요즘 주식시장을 이기는 작은 책이라는 책을 읽고 있어요. 나중에 기회가 되면 이 책의 주요 내용을 요약해서 정리해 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복리의 마법을 강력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정리하고자 합니다. 복리의 마법의 힘을 강력하게 만드는 방법은 어떤 것이 있을까요? 함께 공부해 봅시다. 우리는 이전 영상을 통해서 복리의 마법이 동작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복리의 마법을 강력하게 만들 수 있을까요? 송선재 애널리스트께서는 복리의 마법을 결정짓는 것은 네 가지의 조건이 필수적으로 이루어져야 된다고 이야기하셨습니다. 오늘은 그 네 가지 조건이 무엇인지 한번 같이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는 초기 자본금이 커야 한다는 것입니다. 시드머니가 중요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즉, 초기 자본금이 중요하다는 것이죠. 초기 자본금이 커야 복리 시스템의 결과값이 유리하게 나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와 같은 일반 투자자는 시작점이 낮게 됩니다. 그러니까 초기 자본금이 작다는 거죠. 그래서 사람들은 레버리지 투자를 합니다. 시작점을 크게 만들기 위해서요. 하지만 이건 굉장히 위험한 투자입니다. 초기 자본금이 커야 한다는 욕심 때문에 이런 레버리지 투자, 그러니까 빚을 내서 하는 투자는 굉장히 오히려 악효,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레버리지 투자는 평균 수익률을 갉아먹을 수 있기 때문이죠. 레버리지를 포함한 전체 수익률 측면에서 변동성을 확대시키기 때문에 투자 손해 시 더 큰 손해를 주는 것뿐만 아니라 대가를 계속 지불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레버리지에 따른 이자 납부와 같은 대가를 계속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일반 투자자에게 레버리지는 위험한 양날의 검인 것이죠. 흔히들 우리는 비투라고 하죠. 빚을 내서 하는 투자. 성공하면 너무 좋죠. 돈을 많이 벌 수 있으니까요. 초기 자본금이 커짐에 따라 우리는 더 큰 수익률을 낼 수는 있지만 손해를 보게 됐을 때 우리는 아주 큰 손실률을 감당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복리 시스템의 출발점은 자본의 크기가 어, 중요한 것은 사실이에요. 복리 시스템의 출발점은 자본의 크기이긴 합니다. 하지만 레버리지를 쓰는 것은 개인의 실력에 따라 다르게 접근해야 한다는 점을 우리는 명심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평균 수익률이 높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평균 수익률이 높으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투자 실력이 좋아야겠죠. 투자 실력을 좋게 하기 위해서는 투자 공부를 계속해야 합니다. 투자 공부를 잘해야 하고요. 정보를 잘 모아야 합니다. 그 정보를 잘 분석해야 하고요. 현명한 의사 판단을 해야 합니다. 투자는 불로소득이 아닙니다. 공부해야 합니다. 수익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많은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평균 수익률의 일 퍼센트 차이는 긴 시간이 지나면 매우 큰 차이점이 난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우리는 평균 수익률을 높일 수 있도록 투자 공부를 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평균 수익률이 낮다면 회전율을 높여야 한다는 것입니다. 주식 단타를 하는 분들은 바로 이 회전율을 높여서 수익을 내려는 분들이죠. 작은 수익률이더라도 빠르게 회전해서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회전율을 높이기 위해 발생하는 수수료와 세금을 우리는 무시하면 안 됩니다. 비용적인 부담이 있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런 투자는 초보자들이 실패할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주의를 해야 하는 투자 방식이라는 것 명심해야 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복리 시스템을 장기간 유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지속해야 한다는 것이죠. 워렌 버핏은 삼십 대까진 백만장자였습니다. 물론 백만장자도 대단한 거죠. 근데 오십 대 이후로는 억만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육십 대 이후로는 수십억, 수십억만장자, 발음하기도 힘드네요. 수십억만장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큰 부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물론 투자, 현명한 투자를 했기 때문이기도 하겠지만 많은 사람들의 의견은 워렌 버핏이 오랫동안 투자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오래 살았기 때문에, 오래 투자했기 때문에 복리의 마법을 극대화할 수 있었던 것이죠. 복리 시스템에서 가장 중요한 요인은 사실 이 기간이라고 합니다. 투자 기간이요. 투자는 오래 해야 된다고 합니다. 복리의 마법을 강력하게 만드는 이 네 가지 결정 요인들은 모두 장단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각자 성향과 환경에 따라서 올바르게 투자해야 합니다. 자신이 어떤 성향에 맞는 사람인지 알아보고 현명하게 투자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지난 영상과 오늘의 영상을 세 문장으로 핵심 정리해 보았습니다. 투자를 통해 돈의 흐름을 재창출하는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 일에서 얻는 돈의 흐름보다 자본을 통해 얻는 돈의 흐름이 커지는 경제적 자유를 이뤄내자. 복리의 마법의 힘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네 가지 비법을 명심하고 나에게 맞는 복리투자 비법을 알아내자. 오늘은 복리의 마법을 강력하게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공부해 보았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이 복리의 마법의 중요성을 한 번 더 어, 각인시키고 우리가 앞으로 현명한 투자를 어떤 식으로 할지에 대해서 함께 고민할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은 영상 많이 만들 테니까 많이 찾아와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